유인에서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입니다. 올해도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해를 빛낸 내가 써서 너무 좋았던 제품들 바로 시작합니다. 일 번 짜자잔, 케라스타즈의 크로마 압솔루 수왕라는 헤어 트리트먼트입니다. 워터 트리트먼트예요. 찰랑찰랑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올해에 샴푸 제품 출시한 게 있어요. 짜자잔.
그로워스의 알게테라피 미네랄 샴푸랑 알게테라피 미네랄 no wash 트리트먼트, 이 제품들 여러분 올영에서 되게 많이 사랑해주셨다고 했는데요.
얘네는 데일리로 사용을 하고 이 제품은요 스페셜 케어용입니다. 제가 지금은 갈색 머리지만은 수년 동안 열심히 열심히 탈색을 반복해왔던 머리가 깔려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주기적으로 미용실에 가가지고 비싼 돈을 내고 트리트먼트를 받았어요.
저는 네이버에 케라스타즈 공식몰에서 가끔가다 요거를 두 개 세트에다가 같은 라인 샴푸를 서비스로 주는 그런 기획 세트로 나올 때가 있어요.
그때 쟁여두고 씁니다. 쟁여둬야 합니다. 제가 요 영상에서 정샘물 샵 가가지고 쌤들이 진짜 정성 들여 노력한 그 트리트먼트를 받은 컬이 얘로 나옵니다. 대박입니다. 이것은 미쳤습니다. 정말로 미용실에서 이십만 원 주고 받는 트리트먼트 컬이 얘 한 방으로 집에서 나옵니다. 이거는 데일리용 아니에요. 제가 얘가 너무 좋아서 일주일 연속 한번 써봤거든요. 오히려 머리가 과영양이 돼가지고 가라앉아요. 그래서 얘는 많이 탈색하신 분들도 주 일 회면은 충분할 것이다. 혹은 어느 정도의 뭐 일상적 손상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월 이 회로도 얘는 될 것이다. 대단한 트리트먼트입니다. 수분감은 꽉 찼는데 끈적이지 않고 너무 가볍고 찰랑찰랑 살랑살랑한 그 머릿결이 얘 한 방으로 됩니다. 다만 얘는 가격 비싸요. 이게 오만 원, 육만 원 선인데 어차피 월 일 회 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충분히 사둘 가치가 있습니다. 십삼 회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미용실 값 생각하면 이거 한 병 엄청 싼 거라고 저는 오히려 느껴질 정도입니다. 대박입니다. 그런데 심지어 요거 사용한 날에 이거 쓴다? 영양감 완전 대박이다. 올해의 발견입니다. 다음 안나수이 비비크림, 올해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한 파운데이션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 번, 이 번 있는데요. 저는 일 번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요거 전에 가장 오랫동안 썼던 파운데이션이 설화수 퍼펙팅 파데거든요. 근데 요걸로 요새는 갈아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갖고 다니기가 너무 좋아요. 요게 본품 용량인데 이십육 밀리리터 들어있어요. 솔직히 조금 적긴 하지만은 밖에서 메이크업 할 일이 많은 저한테는 이렇게 조그만한 게 오히려 thank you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입구도 뾰족해서 조금 조금씩 짜서 쓰기도 편하고요. 무엇보다 얘가 좋은 이유는 첫 번째, 그 어떤 피부 컨디션에서도 뜨지 않는다. 그리고 두 번째, 커버력 꽤 괜찮음. 세 번째, 지속력 꽤 괜찮음.
그 회사원 B 채널에 제가 가끔 올리는 메이크업하고 <laughs> 사우나 들어간 영상들 가끔 있거든요.
거기에서 언니는 뭐 썼는데 화장이 사우나 들어갔어도 안 지워지고 있어요? 요거를 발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올해는 요 안나수이 비비크림을 다시 한번 재회해가지고 너무 잘 쓰고 있었고요. 솔직히 얘가 일 번으로 안나수이 비비크림 중에서는 가장 밝은 색깔이지만은 우리나라 이십삼 호에 가깝습니다. 십삼 호, 십칠 호 쓰셔야 되는 분들은 이거 쓰기엔 조금 어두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색깔 조금 노리끼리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붉은기를 가리고 싶은 아이니까 노란기로 중화시켜주기 때문에 이 색깔 마음에 들어서 쓰고 있긴 하거든요. 오늘 메이크업도 이걸로 한 겁니다. 그리고 부분 부분에 더샘 펜슬 컨실러로 후두 자국, 여드름 자국 이런 것만 좀 가렸고요. 커버력이 정말 정말 괜찮기 때문에 컨실러 할 게 꽤 많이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요거 두 개째입니다. 단점이 있다면은 얘가 안에서 약간 분리가 일어나는 것 같거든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은 가끔 이렇게 화장하려고 짜면은 투명한 기름만 찍 하고 뱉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불투명 케이스고 해가지고 이게 분리됐는지 안 됐는지 잘 안 보이잖아요. 뭐 그냥 이렇게 수시로 주물주물 해주는 수밖에 없구나 라고는 생각하고 있지만은 여튼 커버력, 지속력 중요시 하시는 분들, 그리고 세미매트한 마무리 중요시 하시는 분들 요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메이크업 제품 중에서 제가 올해 진짜 잘 쓴 제품.
와, 제가 히트팬하는 제품이 나올 줄은 몰랐어요. 이 팔레트에서 제가 히트팬한 제품이 요거, 요거, 그리고 요 회색도 거의 히트팬하고 있거든요. 그중에서 가장 많이 쓴 제품이 얘가 미샤 싱글 섀도우인데요. 요거 색상명이 슈퍼 샤이입니다. 얘를 왜 이렇게 히트팬할 정도로 많이 썼느냐, 이걸로 블러셔하고 아이섀도우하고 뭐 입술 오버립 살짝 이렇게 터치하고 싹 다 되기 때문에 요거를 진짜 많이 썼습니다. 요게 살짝 피치가 들어간 핑크색이라 가지고 볼터치로 써도 너무 괜찮아요. 그리고 미샤가 원래 볼터치 잘하는 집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볼터치로 썼을 때 뭐 뭉침 없고 그라데이션 너무 잘 되고 그러는 거예요.
물론 오늘은 그 옆에 있는 롬앤 제품으로 볼터치 하긴 했습니다. 여튼 올인원으로 쓸 수 있는 색상이라 가지고 이 두 개 컬러 너무너무 요즘 잘 쓰고 있습니다. 저의 볼터치 일, 이, 삼 단계에 있습니다. 일 단계 할 때는 요거 롬앤 제품, 이 단계 할 때는 요거 미샤, 삼 단계로 넘어가면은 요거는 제가 일본 제품이 깨져가지고 다시 뭉친 거거든요. 요거를 올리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히트팬한 제품으로는 캔메이크 시크릿 뷰티 파우더, 요거를 팔레트에서도 넣어가지고 열심히 쓰다가 히트팬했고,
또 여기 이 두 색깔도 은근 자주 쓰는 컬러입니다.
요 회색은 아멜리 제품인데요. 요건 눈썹 뽀얗게 색깔 좀 누르고 싶을 때 요 밑에 있는 롬앤 제품이랑 섞어서 쓴다든지 아니면 얘 단독으로 쓴다든지 하고요. 요 새까만 우주 블랙 색상도 미샤 제품입니다. 요게 아마 코드 블랙인가 그럴 거예요. 요거는 여기 헤어 정수리용으로. 참고로 요 네모네모는 베카 하이라이터 뿌개진 거 제가 다시 굳힌 거고요. 요거 삼 단 섀도우도 원래 비제 섀도우 요렇게 생긴 거였는데 뿌개져가지고 제가 요렇게 다시 붙였고요. 요거는 미샤 쉐딩입니다. 요거는 비제 섀도우. 요거는 옛날 옛적에 아리따움에서 나왔던 그 왕펄땡이 글리터예요. 그래서 요 더분에서 산 팔레트 하나면은 가루가루류에 풀면은 싹 다 완성되는 그런 팔레트로 특히나 올해는 슈퍼샤이의 활약이 두드러졌었다. 올해 잘 썼던 립 짜잔 요렇게 두 가지 꼽고 싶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요게 태국에서 산 립이거든요. 요즘 유행하는 이렇게 딸깍딸깍 나와가지고 투명감 있는 누디한 컬러가 나와주는 립입니다. 요게 광택감이 진짜 오집니다. 색깔 자체가 누디해가지고 어떤 색이랑 레이어링해도 요즘 느낌의 한 톤 다운된 그런 색깔로 만들어준다 라는 점이 얘의 장점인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사용한 립은요, 얘랑 아이소이 립밤 요거를 같이 썼습니다.
요새는 그냥 너무 입술 색깔 누르는 것보다는 살짝 좀 비치더라도 자연스러운 색상으로 쓰고 싶어가지고
요 조합으로 많이 바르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가 오래 잘 썼던 컬러 렌즈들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댓글 문의를 많이 주셨던 거 위주로 좀 골라봤거든요. 먼저 이 렌즈를 끼면 반드시 반드시 백 퍼센트 렌즈 문의 댓글이 달리는 게 요거였습니다. 바로 비비안 웨스트우드 라운 그란데 베이지. 베이지색 꼈을 때는 너무 외계인 눈알 같지도 않으면서 적절히 제 얼굴이랑 섞이면서 적절히 하이라이트감이 있어가지고 여러분이 렌즈 문의를 진짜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요 비비안 웨스트우드 라운 그란데 시리즈로 코발트가 있고 핑크가 있고 베이지, 그레이 뭐 요 정도 색깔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저도 실제로 그 네 가지 색깔 다 갖고 있는데요. 요게 그레이입니다. 근데 제가 쿨 톤 인간이잖아요. 근데 그레이를 낀 날보다 베이지를 낀 날이 더 문의가 많습니다. 제 원래 눈 색깔이 좀 갈색이다 보니까 너무 쿨 톤 도는 렌즈 낄 때보다 갈색, 베이지 요런 렌즈를 꼈을 때 여러분이 많이 좀 어울린다 혹은 렌즈 뭐예요? 라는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는 것 같아요. 요거 그레이는 베이지보다는 조금 더 티가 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핑크도 갖고 있고 예쁘긴 한데 그거는 조금 메이크업이랑 의상도 어느 정도 맞춰줘야 그렇게 많이 튀지 않을 수 있는, 코발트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또 최근 많이 쓰는 렌즈가 이 잼아워라는 회사에서 나온 시리즈인데요. 제가 라섹 수술한 눈이잖아요.
일단 라섹 수술한 지 십 년이 넘었으니까 끼고는 있지만은 오랜 시간 착용하고 있다 보면 너무너무 피곤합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제 눈의 피로감이 가장 덜한 제품이 바로 요 잼아워에서 나온 제품들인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제일 많이 끼고 있는 게 요 데메테르 시리즈예요. 요건 오션 블루, 그리고 애쉬 그레이, 그리고 제가 지금 끼고 있는 게 애쉬 베이지였나 그런 색깔일 거예요. 제 눈에 제일 편하기 때문에 가장 손이 많이 가는 게 데메테르 시리즈입니다. 오늘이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그래서 재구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제가 되게 잘 쓰고 있는 렌즈인데요. 뭐냐면은 포토제닉의 토프 그레이 컬러입니다. 이거는 색상명은 taupe gray지만 사실 베이지나 브라운 베이스에 그레이를 가미했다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제 눈에서 그렇게 튀지 않는 발색으로 어느 정도 또렷함은 같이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렌즈인 것 같습니다. 얘도 꽤나 눈이 편안한 편이에요. 그 다음 올해 꼭꼭꼭꼭 챙겨 먹었던 애사비입니다. 여러분도 요즘 혈당 관리 때문에 애사비 많이 찾아 드시잖아요. 제가 뭐 많은 애사비를 먹어본 건 아니지만은 그 중에서도 좀 갖고 다니기 쉽고 마시기 쉽고 그랬던 게 프티봉의 애사비였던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가지 막 호박 맛도 있고 오리지널도 있고 한데 그냥 오리지널에 정착을 했고요. 이건 한 포 한 포 포장이 되어 있어서 갖고 다니기도 간편하고 한 번 먹을 양 이렇게 딱 정해져서 한 포로 나와 있으니까 먹기도 간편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먹어봤던 애사비 중에서 가장 뭔가 그 특유의 꼬릿한 냄새가 덜해서 <laughs> 먹기 좋았던 애사비가 프티봉 애사비였던 것 같은데요. 같은데요? 애사비는 식후보다는 식전에 먹는 게 좀 혈당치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배운 건 아니고
일주어터님이 <laughs> 실험한 영상에서 그렇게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되도록이면 애사비를 식전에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최근에 애사비에서 좀 갈아타긴 했거든요. 요즘에는 요거를 만나버려가지고.
이 탄탄의 더블컷 다이어트가 이제 애사비랑 비슷하게 식전에 먹으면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준다라고 하는데,
저도 혈당치를 뭐 재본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애사비보다는 요 탄탄 젤리가 <laughs> 먹기가 더 편하고 심지어 맛있어요. 특유의 꼬릿한 향기가 없으니까. 어차피 뭐 한 포씩 돼 있어가지고 들고 다니기 편할 거 생각하면은 탄탄 젤리 더블컷 다이어트를 요즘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어차피 이런 영양제들은 플라시보 효과라도 누려야 되는 게 아니겠어요? 이게 정말로 속세 맛이니까 평범하게 간식으로도 맛있습니다. 탄탄 젤리로 넘어오기 전에 또 잘 먹었던 게 있는데 바로 라이블링에서 나온 애사비 구미입니다. 요걸 이제 애사비 먹을 타이밍이나 혹은 솔직히 이게 구미로 돼 있어가지고 애사비 식초 타 먹는 것만큼의 어떤 능력을 발휘해 줄지는 솔직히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우리에게 중요한 건 무엇이다? 꺾이지 않는 <laughs> 마음, 강력한 믿음, 플라시보 화이팅! 이런 거기 때문에 애사비를 먹어야 하는 타이밍에 요거 두 알을 먹거나 아니면은 입이 심심할 때 간식으로다가 젤리 먹는 것보다는 애사비 구미를 먹는 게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간식으로 요 라이블링 애사비 구미 혹은 탄탄젤리 더블컷 다이어트 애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커피를 잘 마시게 되는 단계가 있지 않겠습니까? 믹스커피, 카페라떼, 아 최종 보스 에스프레소까지. 그런데 저는 이십 년째 도대체가 믹스커피 단계에서 더 이상 나가지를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믹스커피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는 여러분 다들 아실 텐데요. 저 맥모골에서 갈아탔어요. 어디로 갈아탔냐면요. 짜라라라라란.
제가 그냥 요즘 맛으로 잘 먹고 있는 믹스커피 소개하려고 합니다.
컴포트 카페 컴포어 핏업 프로틴 믹스커피. 얘는 그냥 맥모골 맛이 아닙니다. 약간 미숫가루에 오히려 저는 가까운 맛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에 약간 커피 특유의 쌉쌀함이 있는 그런 맛. 그래서 미숫가루 러버 할메니얼 입맛인 저한테는 이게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 고소함이 있어. 그래서 성분표를 보니까 이렇게 돼 있다고 합니다. 커피가 십사 점 사이 퍼센트, 분리 맥미 단백, 그러니까 보리 단백질이라는 거겠죠. 십육 점 삼오 퍼센트, 커피보다 많이 들어있어요. <laughs> 그래서 얘가 미숫가루 감성이 느껴지는 걸지도 모르겠고요. 효소 처리 스테비아로 단맛을 냈나 봅니다. 그래서 요거를 먹고 있는데 따뜻하게 먹어도 맛있고 얼음 넣어 먹으면 더더 맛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요거 한 봉 이렇게 때렸는데요. 한 봉지에 삼십 칼로리. 음, 저는 그냥 맛으로 먹고요.
미숫가루 라떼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laughs> 이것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고소한 커피의 최극단으로 가면은 얘가 아닐까. 미숫가루 맛 나는 커피. 그 다음으로 또 다이어트 식품이 되는데요.
제가 사실 올해 여러 가지 식이요법을 도전해봤지만은 그중에서 제가 살이 최고 많이 빠진 식이요법은 다름 아닌
카니보어였습니다. 여러분이 댓글로 언니 그것만은 안 돼요 라고 많이 말씀 주셨지만은 사실 살이 최고 많이 빠지는 거는 카니보어였어요.
Carnivore는 사실 넓은 영역의 키토제닉 다이어트의 아주 극단적인 그런 한 분파거든요.
그래서 저탄수화물이 저한테 좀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carnivore는 그냥 고기만 구우면 되니까 간편해서 더 저한테 라이프 스타일에 잘 맞았던 것도 있긴 하지만은 키토제닉 식단을 하려면은 난 요리를 하기가 너무 싫어. 그래서 찾은 게 다름 아닌 팀키토 도시락이라는 건데요. 이게 이제 키토제닉 전문 채널 운영하고 계시는 팀키토에서 만드시는 도시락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 고기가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맛있어. 진짜로 맛있어. 여기 여러 가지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닭고기 베이스인 거, 오리고기 베이스인 거, 돼지고기 베이스인 거, 소고기 베이스인 거 이렇게 있는데 저는 주로 소고기 베이스의 제품들을 많이 사서 먹어봤습니다. 다 맛있어. 된장 맛인 요것도 진짜 맛있고요. 버섯 맛 나는 요것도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밥은 다 브로콜리 밥으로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상 탄수화물 섭취가 꽤 절감된 그런 도시락이다. 물론 한 끼에 꽤 비쌉니다. 도시락 한 개에 막 팔천 원이야. 비싸죠? <laughs>
그래도 요즘 밖에 나가서 점심 사 먹으려고 그러면 만 원 넘으니까.
그거보다야 라고 생각하면서 고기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요리해주는 나의 노동력을 차라리 돈 주고 산다 라는 걸로 생각을 해보면 아, 하루 한 끼는 요걸로 대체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탄수화물 많이 들어간 식단으로 다시 돌아가면은 트름이 계속 나와요. 근데 팀키토 도시락 먹으면 좀 많이 덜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 한 끼 정도 뭐 아침이나 점심 이런 때 팀키토 도시락 애용하고 있습니다. 올해 잘 썼던 스킨케어 제품 필킨 나옵니다. 필킨 세럼 그리고 크림 조합 진짜 좋았음. 저 이거 꾸준히 쓰기 챌린지하는 영상을 올렸었잖아요. 진짜로 내 피부가 <laughs> 좋아졌음. 그건 정말로 저도 체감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진짜로 체감이 될 정도로 피부에 변화가 있었던 스킨케어 제품이 필킨 되게 오랜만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로 이 세럼은 딱히 피부 타입을 가리지도 않는 것 같아요. 우리 지성 피부인 피디님들도 이 세럼 너무 잘 쓰고 계시고 건성인 저는 이 세럼 플러스 필킨 크림까지 쓰면은 크림이 또 너무 그렇게 막 기름 잘잘하지도 않고 되게 수분 크림 같은 느낌으로 덮여지는데 자고 일어날 때도 어? 내 얼굴 왜 이렇게 꾀꾀하지? 라게 되는 겁니다. 향기도 되게 좋고 저는 요게 올해 두 병째거든요. 근데 진짜 꾸준히 쓰고 싶은 그런 스킨케어 세트입니다. 그리고 요거랑 같이 소개해드렸던 필킨 패드도 좋아. 어떻게 그렇게 좋은 걸 만드셨을까? 필킨 삼 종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필킨은 참 여러분한테 소개하길 잘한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필킨 삼 종 쓰는 거는 혹한기 되기 전에 그렇게 쓰고 혹한기가 되면은 저는 반드시 시카살브 크림 얼굴에도 씁니다. 저 같은 악건성인 분들은 꼭 한번 미차의 시카살브 크림을 얼굴에 써봐 주세요. 그리고 저는 연중 몸에 어딘가인가 가렵고 긁어가지고 막 다 일어나고 이런 부위가 생기는 아이인데 그럴 때마다 이만한 게 없어요.
미차이 제품이라 가지고 여러분한테 또 저기 소개해드리기가 좀 그렇긴 한데,
악건성인 분들 혹은 이런 문제성 피부인 분들한테 만족도가 진짜 높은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미차이가 올해로 이제 일 주년 넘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이제 프로모션도 하고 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여러 좋은 곳에서 팝업 해보지 않을래, 뭐 해보지 않을래 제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팝업에서 여러분한테 뭐 나눠드린다든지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샘플 제품인데요. 느낌만 보려고 이렇게 만든 건데 귀여워가지고 저는 이렇게 갖고 다니고 있거든요. 이런 거 어떨 것 같아요? 이거 핸드크림으로 써도 좋은데. 근데 아무도 안 알아주는 것 같아서 <laughs> 한번 담가봐 주세요.
여러분들을 위해 정성 들여 만든 이 advent calendar로 미차이 전 제품 한번 맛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 어떻게 마무리하고 계시나요? 저한테는 이천이십사 년 되게 여러 가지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미차이 브랜드도 일 주년이 되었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유튜브만 운영할 때는 몰랐던 여러 가지 세상을 알게 되고, 그러면서 또 이런저런 에피소드가 생기고, 그러면서 어마어마한 만남들도 생기고 그랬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 다이내믹한 한 해가 될 것 같다는 예감이 강력하게 듭니다.
여튼 저는 계속 성장해가면서 꾸준히 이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도 제가 오래된 만큼 여러분도 생활에 많은 변화들이 있겠죠. 근데 언제든 저는 항상 재밌는 걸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마음이 헛헛하고 심심할 때를 위해서 언제나 저는 여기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빠잉!